이 방법을 사용하면 상당히 많은 부담을 줄일 수 있으니까요. 소액 차용을 고려하시는 경우에는 꼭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쓰디쓴 세금 문제를 달콤하게 풀어드립니다. 달고나세금 임원재 회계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용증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2억 원까지는 무이자로 차용약정을 체결한다고 하더라도 금전의 무상대출로 이자 부분에 대해서 증여 이슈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이자로 차용증을 작성해버리면 국세청 입장에서는 이 차용 원금에 대해서 대여가 아닌 증여로 추정하려는 유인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액으로라도 주기적으로 이자를 지급하는 약정을 체결하시기를 권고드렸습니다. 이자 약정을 넣어서 차용증을 작성하게 되는 경우에 여기서 또 추가 질문이 많이 나와서 오늘 이렇게 영상까지 다시 찍게 됐는데요. 지급하는 이자에 대한 이자를 수령하는 사람의 소득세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셨습니다. 간단한 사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자면 부모님으로부터 2억 원을 차용을 해서 약 연간 1.5%의 이자 약정을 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연간 300만 원 정도의 이자 비용이 발생하게 되고 부모님 입장에서는 이자 소득이 발생하게 됩니다. 소득세법에서는 해당 이자 소득을 비영업대금의 이익이라는 어려운 용어를 사용해서 표현하는데요. 대부업을 하지 않는 개인이 금융거래가 아닌 개인 간의 금전대차 거래를 통해서 발생시킨 이자소득을 바로 비영업대금의 이익이라고 표현합니다. 일반적인 이자소득은 15.4%의 소득세가 과세가 되는데요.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들어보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 15.4%는 국세 14%에 지방세 1.5%가 가산된 세율인데요. 비영업대금의 이익에 적용되는 세율은 약간 다른데요. 국세 25%에 지방소득세 2.5%가 가산되어 총 27.5%의 세율로 과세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 이자소득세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자녀가 매달 30만원씩 부모에게 이자를 지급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30만원에 27.5%인 82,500원을 원천징수해야 되고요. 나머지 217,500원만 부모님께 지급하는 겁니다. 그리고 원천징수한 금액은 다음 달 10일까지 신고하고 납부까지 해야 되는데요. 국세 부분은 홈택스, 그리고 지방세 부분은 이택스나 위택스에서 신고와 납부까지 모두 끝내야 합니다. 그렇다면 부모님은 어떻게 이자소득을 처리해야 할까요? 먼저 원천징수를 정상적으로 처리했다는 가정하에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의 합계가 2천만 원 이하라면 원천징수로 관련 세금 납부 의무는 종료됩니다. 여기서 적용받는 세율은 27.5%가 되겠죠. 하지만 원천징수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거나 부모님의 이자소득 및 배당소득의 합계액이 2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는 경우 이자소득에 대해서 종합소득세 신고 시 다른 종합소득과 합산하여 종합소득세 계산을 해야 합니다. 이런 부분은 개인들이 처리하기에는 내용도 다소 어렵고 처리 과정도 쉽지 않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매달 상환하는 금액 30만 원을 이자가 아닌 원금으로 보면 어떻게 될까요? 차용증을 작성할 때 이자 부분은 무이자로 먼저 약정을 하고요. 매달 일정한 금액의 원금 상환 조건을 거는 겁니다. 이때 원금이 2억 1,700만 원 이하라면 무상이자에 대해서는 이자 금액이 연간 1,000만 원 미만이기 때문에 이자 부분에 대한 증여 이슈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원금 부분에 대해서도 매달 분할 상환이 이루어지고 있다면 이거를 차용거래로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해당 금액을 지급받는 부모님 입장에서도 해당 금액은 이자 소득이 아닌 매달 대여금을 상환받는 금액이므로 세법상 소득이 아니고요. 따라서 소득세 이슈도 발생하지 않게 됩니다. 물론 차용 금액이 2억 1,700만 원을 훌쩍 넘게 돼서 연간 법정 이자 금액이 1천만 원을 초과한다면 무이자로 약정했을 때 이자 부분에 대해서 증여세가 과세되므로 증여세 납세 의무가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약간의 이자 약정을 통해 법정이자와 실제 지급하는 이자의 차액을 1,000만 원 미만으로 떨어뜨린 다음에 해당 이자 부분에 대한 소득세를 납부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은 1,000만 원이 넘더라도 그냥 무이자 약정을 통해서 해당 이자 부분에 대한 증여세를 내는 게 나은지 궁금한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때는 고려사항이 굉장히 많습니다. 기존의 증여재산공제의 잔여 한도 여부와 증여세율의 적용 구간, 그리고 차용하게 되는 금액과 금리로 인한 약정이자가 얼마나 되는지, 상황과 금액에 따라서 이자에 대한 소득세를 내는 게 나을지 아니면 무상이자로 인한 증여세를 내는 게 나을지 어떤 유불리가 달라지므로 이 부분은 전문가랑 상담이 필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2억 이하의 차용을 발생했을 때 이자 소득에 대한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이자 소득에 대한 처리를 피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물론 2억 내외의 소액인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지만 이 방법을 사용하면 상당히 많은 부담을 줄일 수 있으니까요. 소액 차용을 고려하시는 경우에는 꼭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 내용이 필요한 지인에게 공유와 추천도 부탁드립니다. 이상 구독자 여러분들의 숙면과 꿀잠을 책임지는 달고나세금 임원재 회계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